주식 농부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인터지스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주가가 지금 현재 계속 많이 떨어졌다가 현재 차익 실현이 이렇게 물량 나오면서 바닥권에 있다가 드디어 어떻습니까? 강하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대량거래 터졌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어떻자? 조금씩 관심을 가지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동사는 어떤 회사냐? 좀 간략히 설명드리게 되면은 동국제강그룹의 계열의 종합물류회사가 되겠습니다. 부산과 포항, 인천, 당진의 컨테이너와 벌크 그리고 잡화 화물을 하역하는 항만 하역 사업과 전국 각지의 물류 네트워크를 활용한 후판 그리고 형강, 봉강 등의 철강 제품 및 수출입 컨테이너를 운송하는 주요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동국제강, 동국CM의 철강 원재료 및 국내외 3PL 고객들 대상으로 해상 운송 사업과 포워딩 사업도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최근 나왔던 이슈 말씀드렸습니다. 4월 1일 날 나왔던 이슈네요. 동국홀딩스 CVC 첫 투자 IT 예고 시너지 효과 기대감의 상승이란 제목이네요. 올해 출범 예정인 동국홀딩스의 기업형 벤처 캐피탈, 즉 CVC, 쉽게 설명하면 벤처 투자사, 창업 투자사, 창투사라 보통 이야기죠. 관련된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CVC 관련된 벤처 캐피탈, 즉 CVC 관련된 사명이 이제 동국기술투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첫 투자로 인공지능 및 정보기술, 즉 IT 분야를 선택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물류 자회사인 동사와의 시너지 효과가 기대되고 있다. 물류산업은 IT 기술과 결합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산업군으로서 동사 역시 IT 기술 적용을 통해 수익성 확대와 비용 절감이 가능하다는 분석이다. 아울러 최근 CVC 투자가 단순 수익성을 벗어나 기존 사업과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는 전략 투자로 변하면서 동국홀딩스의 CVC도 그룹 전략을 이끌지 관심이 쏠리고 있다. 동사의 동국기술투자가 낙점한 IT 기술이 적용될 경우 동국홀딩스의 실적 성장으로 이어질 수 있다. 물류산업은 현재 IT와 가장 활발하게 결합해 비용 절감과 수익 확대를 꾀하는 산업이다. 그러니까 이제 쉽게 이 내용을 설명드리면은, 자, 동사의 모회사인 동국홀딩스가 있습니다. 동국홀딩스의 자회사가 바로 인터지스 동사가 되겠죠. 그래서 동국홀딩스가 자, 관련돼 가지고 CVC 사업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V 사업, CVC 쉽게 말하면 기업형 벤처 캐피탈인데 더 쉽게 말하면 벤처 투자사, 다르게 말하면 창투사가 됐습니다. 창투사 사업을 하는데 그 첫 번째 투자로서 IT 쪽을 낙점을 찍었다는 거죠. 그래서 동사 인터지스가 관련돼 가지고 IT하고 같이 시너지 효과가 나올 수 있다. 이런 점이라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 기 바랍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동사의 모회사인 동국홀딩스가 하고 있기 때문에 사업 시너지 효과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는 거죠. 동사 주가 현재 주가에서 저항대가 이때 말씀드렸습니다. 동사 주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많이 떨어졌다가 바로 급반등했습니다. 항상 말씀드렸죠. 바닥권에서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지면 어떤다? 일단은 관심을 가지라겠습니다. 일단 관심 가지라 보시면 되겠고, 동사 어떻다? 그럼 여기서 눌림목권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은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졌기 때문에 에너지를 많이 소비를 했기 때문에 에너지를 비축하는 눌림목권 나오게 되면 그때 분할로 접근하는 방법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현재 주가에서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7.22% 상승하면서 2450원에 마감했습니다. 자, 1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2,500원, 2차 저항대는 2,600원, 3차 저항대는 2,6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5일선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날 시가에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차익 실현한다 보시면 되고요. 자, 1차 지지대 같은 경우는 2,350원, 2차 지지대 2,250원, 3차 지지대 2,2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이 한 달 동안 1,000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는 외국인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현재 트레이딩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 기관 한 달 동안 3,000주를 팔긴 했지만 거의 기관에서 관심이 없습니다. 뭐 금투만이 현재 1,000주씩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고 나머지 기관에서는 거의 관심이 없다 보시면 되겠고, 참고적 동사는 외국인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 오늘 거래량이 좀 터졌습니다. 151만 9천 주 거래량 터졌지만은 평상시 거래량은 대략적으로 4만 주에서 4만 주, 많아야 10만 주고 안 그러면 2만 주, 7만 주, 4만 주, 7만 주 이런 식으로 평상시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 않은 종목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많은 양의 비중을 실는다기보다는 일단 공부한다는 생각으로 짜투리 돈을 투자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존 주주분 입장에서는 당연히 홀딩 하셔야겠지만은 신규로 접근하고 싶다. 아, 이 종목 괜찮을 것 같은데 라고 한번 공부한 셈 치고 한번 해볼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다면은 소액으로만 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평상시에 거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들어가기도 어렵지만 빠져나오기도 어렵기 때문에 큰 돈을 투자하시기보다는 공부한다는 셈 치고 한번 해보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 해봤더니 괜찮다. 이런 실력이 좀 괜찮다. 이 종목 괜찮네. 이런 식으로 투자하면 괜찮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다음에 거래량이 좀 많은 종목 있으면 그런 종목에 좀 투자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신용비율 같은 경우 0.99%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3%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동사 최대주주 같은 경우는 57.17% 지분율을 동국홀딩스에서 가지고 있습니다. 동사는 중소형주이기 때문에 최대주주 지분율이 30% 이상이면 책임 경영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는 현재 최대주주 동국홀딩스가 57.17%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책임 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재작년에 매출액이 7,200억 원에서 작년에 6,100억 원대까지 조금 감소를 했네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354억에서 230억 원으로 감소, 당기순이익도 313억 원에서 140억 원으로 감소했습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1분기 때 영업이익 90억 원대, 2분기 때 60억 원대, 3분기 때 50억 원대, 4분기 때 10억 원대 나왔습니다. 작년 1분기 영업이익 97억 원 대비 올해 1분기 36억 원으로서 전년 동기 대비 실적은 조금 감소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올해도 그렇게 실적은 썩 잘 나온다 라고 하기는 조금 애매한 상황이라는 걸 참고하시 바랍니다. 동사 부채비율은 62%, 유보율은 1690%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 되겠습니다. 동사의 영업이익률은 3.7% 정도 되기 때문에 일반 제조업보다 조금 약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동사의 EPS는 450원, BPS는 8,960원이 됐습니다. 자, 계산하기 쉽게 500원 기준으로 현재 valuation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500원이면 5, 25, PER 5배 정도 구간입니다. 적정 valuation PER 8배에서 12배가 적정 주가입니다. 주가 위치, 현재 주가가 많이 떨어진 것도 있지만은 현재 valuation도 저평가 구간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어디서 실적이 나오느냐 쭉쭉 올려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사는 이제 운송사업부에서 매출액의 37.1% 나오고 있고요. 그다음 해운사업부에서 23.5%, 그다음 하역사업에서 22%, 네, forwarding 사업에서 11% 매출액이 나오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십니다. 그러니까 물류, 종합 물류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마지막 12조를 했던 게 2016년도네요. 올해가 2024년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도 많지 않네요. 5,000주 정도밖에 안 됐네요. 아무튼 이 매물은 다 이제 사라졌다 보시면 되겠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자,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었습니다. 동사 부채비율 62%, 유보율은 1690%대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거의 없다. 그 점에 대해서는 안심하셔도 되겠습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로는 운송관계 서비스 및 하역업을 하는 회사, 그리고 그러니까 항만과 항만 운영과 관리, 그리고 운송관계 서비스를 하는 자회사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터지스 오늘 종가 2450원에 마감했습니다. 수급적으로는 외국인 현재라운데 현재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동사의 외국인의 평균 매수 단가는 2349원이 되겠고요. 외국인의 평균 매도 단가는 2376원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재작년 대비 작년에 EPS가 56.6% 감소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모멘텀으로는 자, 동사의 모 회사인 동국홀딩스의 CVC, 즉 기업형 벤처캐피탈, 다른 말로 말하게 되면은 벤처 투자사, 또 다른 말로 하면 창투사라고 하죠. 창투, 창업투자사. 그래서 창투사 관련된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가 바로 동국, 잠시만요. 회사 이름이 제가 아까 했는데 까먹었네요.
아무튼 자, 동국기술투자입니다. 자, 동국홀딩스의 CVC 사업부인 자, 동국기술투자가 첫 번째 투자를 자, IT 쪽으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동사 인터지스가 종합물류회사이기 때문에 IT하고 같이 연동이 되는 관련된 사업의 시너지 효과 기대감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69.5이기 때문에 과열권 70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87.7이기 때문에 이미 과열권에 들어갔습니다. 목표 주가 1차는 2,600원, 2,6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5일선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날 시가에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차익실현다 보시면 되고요. 손절라인 1차는 2,350원, 손절라인 2차는 2,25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인터지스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 4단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에 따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